첫 번째 경기 라이프치히 대 프랑크푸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라이프치히는 이 라운드에서 장파울리를 잡고 십육 강에 올라왔으며 그러나 최근 흐름은 좋지 않다. 리그에서는 호펜하임과 볼프스부르크 등의 연속 사 골 이상을 허용하며 패해 사 위로 추락했고 챔스에서는 여전히 승점이 없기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서 분위기 반등이 절실하고 주말 일정이 있긴 하지만 홀슈타인 원정이라 부담이 적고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수 있고 최전방 공격수인 오펜다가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고 캄플과 하이다라가 중원의 라인을 올릴 것이다. 프랑크푸르트는 지난 주말 원정 경기에서 쉽지 않은 상대인 하이덴하임 상대로 사골을 몰아치며 완승했으며 해리 케인의 득점왕 질주를 견제 중인 마르무시가 다시 한번 멀티골을 터뜨리며 맹활약했고 샤이비와 에티키테 등 이번 시즌 잘해주는 공격수들의 골도 나왔고 그로 인해 독일에서 가장 길게 연승을 이어가며 리그 이 위를 지키고 있다. 라이프치히의 승리를 본다. 최근 분위기상으로는 프랑크푸르트가 압도하는 게 사실이다. 그러나 연패 탈출을 원하는 홈팀이 쉽게 경기 흐름을 내주지 않을 것이며 프랑크푸르트는 슈키리의 중원 존재감이 빼어나지만 하이다라와 캄플이 강한 압박으로 경기에 나설 라이프치히가 주도권을 주지 않을 수 있고 오펜다와 세스코, 바움가르트너 등이 경기 내내 적극적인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라이프치히가 승리하고 연패를 벗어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빌바오 대 레알마드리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빌바오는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 라요의 짜릿한 승리를 거두고 사 위로 올라섰으며 한 경기를 덜 치룬 비아레알 상대로 골득실에서 앞서며 챔스권 순위까지 진입했고 홈 승리를 노린 라요에 고전하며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교체로 들어온 산세트가 결승골 포함 멀티골을 터뜨렸으며 유로파에서도 십육 강 직행을 노릴 순위권에 올라있는 등 최근 분위기가 좋다. 레알은 벨링엄의 선제골과 음바페의 쐐기골을 묶어 헤타페에 승리했으며 워낙 수비에 강점이 있는 팀을 상대했기에 고전한 건 사실이지만 전반 뽑아낸 두 골이 컸고 그로 인해 한 경기를 더 소화한 선두 바르샤에 승점 일 점 차로 다가서며 라리가 선두 등극을 노리고 있고 비니시우스 주니어와 카마빙가, 초우아메니 등이 부상으로 빠져있지만 호드리고와 세바요스 등이 공백을 메우고 있다. 레알의 승리를 본다. 최근 무패를 이어가는 빌바오의 기세가 대단하지만 리그 선두 등극에 도전하는 레알의 집중력이 더 앞설 것이다.
특히 레알은 수비력이 좋은 세바요스가 중원을 지켜내며 수비 부담을 덜어낸 발베르데와 벨링엄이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하기에 역습 상황에서 빌바오를 공략할 수 있고 레알이 사 연승에 성공하며 리그 선두를 탈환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피오렌티나 대 엠폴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이번 시즌 세리에와 코파이탈리아, 컨퍼런스 리그 등에서 최소 한 개 이상의 우승컵을 노리고 있으며 세리에서는 연승을 이어가며 선두 경쟁 중이고 컨퍼런스 리그에서도 십육 강 직행이 유력하기 때문에 타이트한 일정에도 굳이 로테이션을 가동하지 않을 것이며 지난 인테르전에서 심정지에 급박한 상황이 왔던 보브는 빠졌지만 콜파니와 소틸 등이 공백을 메울 수 있고 모이스킨과 이코네가 공격을 주도할 수 있다. 엠폴리는 삼십이 강에서 토리노를 잡고 십육 강에 올라와 피오렌티나를 만나게 됐으며 그러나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 밀란에 완패하며 강등권 팀의 추격을 허용했기에 선택과 집중을 할 가능성이 높고 주말 준비된 하위권 팀인 베로나 원정에 베스트 십일을 기용하고 이 경기에는 솔바켄과 에콩, 에스포시토와 토스토 등 일 점 오 군 정도의 로테이션으로 승부를 볼 것이다. 피오렌티나의 승리를 본다. 엠폴리는 최근 리그 성적이 나오지 않기에 굳이 강팀 상대로 원정에서 나서는 코파이탈리아 십육 강 일정에 전력을 다할 수 있다. 그보다는 주말 준비된 베로나 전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카탈디와 아들리 등 최근 절정의 컨디션을 뽐내는 중앙조합이 경기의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을 것이고 모이스킨과 벨트란, 이코네의 스리톱이 기회를 노릴 피오렌티나가 승리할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아스날 대 맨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스날은 웨스트햄 원정에서 대승을 거두고 연승에 성공했으며 챔스에서는 포르투갈의 최강이자 리그 전승 중이던 스포르팅을 원정에서 제압하는 등 십일월 어매치 휴식기 이후 삼 연승 중이며 그 기간 공격진은 경기당 사 골을 뽑아냈는데 하베르츠와 사카, 트로사르와 스털링 등 모두 최고의 컨디션을 자랑 중이고 충분히 휴식하며 몸 상태를 끌어올린 라이스와 외데고르의 중원도 강력하기에 리버풀을 추격할 강력한 후보다. 맨유는 지난 주말 에버튼에 대승하며 구 위로 올라섰으며 부진했던 텐하흐가 떠나고 영입된 후뱅 아모림의 리그 첫 승이었는데 모처럼 선발 출전한 최전방 스트라이커 조슈아 저크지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아모림의 새로운 페르소나로 평가되는 래시포드도 풀타임을 소화하며 멀티골을 터뜨렸다. 아스날의 승리를 본다. 맨유가 아모림 부임 이후 삼 경기에서 이 승 일 무를 기록하며 나름 반등한 것은 사실이지만 상대한 팀들의 면면을 보면 난이도가 높지 않았다. 데클란 라이스와 외데고르가 중원에서 마이누와 카세미루의 맨유에 앞설 수 있고 진첸코와 팀버가 측면을 돌파로 이겨낼 아스날이 승리할 것이며 홈의 이점도 분명 무시하기 어려운 경기다. 다섯 번째 경기 애스턴빌라 대 브렌트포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빌라는 지난 주말 원정 경기에서 첼시에 완패하며 십이 위까지 추락했으며 물론 리그 이 위 팀과 승점차가 육 점에 불과하기에 연승에 성공하면 순위를 크게 올릴 수 있지만 챔스에서도 선전하는 팀임을 감안하면 만족하기 어려운 순위며 또 최근 리그 사 경기에서 삼 패를 당하는 등 성적이 나지 않았기에 이번 홈 경기를 통해 반등이 필요하다. 브렌트포드는 지난 주말 홈 경기에서 레스터를 완파했으며 특급 조커 역할을 하다가 선발 공격수로 출전한 케빈 샤데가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커리어 나잇을 만들었고 음베우모와 요한의 위사의 지원도 확실했고 그로 인해 최근 삼 경기에서 승점 칠 점을 쓸어 담았고 이제 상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으며 단 이번 라운드는 쉽지 않은 상대를 원정에서 상대하기에 무리한 운영보다는 수비에 치중하며 음베우모와 샤데를 앞세운 역습을 노릴 것이다. 빌라의 승리를 본다. 콜린스와 피녹 등이 최종 수비진에 나설 브렌트포드 수비진도 무너지지 않고 버틸 힘이 있다. 그러나 원정의 부담이 발목을 잡을 수 있고 잉글랜드 국대 스트라이커인 와킨스가 특유의 파워 넘치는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것이고 틸레만스와 로저스의 중원 지원이 있을 빌라가 최근 부진을 벗어날 승리를 따낼 것이다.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오늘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